뭔가 좀 번잡해가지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내가 먼저 하고 갈게.
실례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좀 힘쓰시고 계신 분들한테 좀 작긴 한데
화훼농가 도움 주는 그런 의미도 있고 해서요. 수국 꽃을 좀 드리려고 왔어요. 꽃들 보시면서 또 마음의 위로도 되시고 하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갖고 왔는데 저희가 산 걸로 나눠드리는 거예요.
좀 이렇게, 예, 이렇게
그래서 잘 기분 좋게 이걸로 힐링 되시면 돼요.
<laughs> 받으시면 됩니다.
<laughs> 좋을 것 같은데.
그렇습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이고. 아유, 예.
몇 통이 안 돼서 죄송한데 이렇게 꽂아놓고 <laughs> 봐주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예. 돼요?
좋은 일 하시니까 복 많이.
예. 아유, 아유, 아니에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셔서 더 감사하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
고생 많으십니다. 고맙습니다.
밝은 데 오셔서 <laughs> 네, 자연광이라도 꽃으로 가리세요. 받으셨다고.
하나, 둘, 셋. 아유, 네. 하나, 둘, 셋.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네.
저는 아까 전화 친절 검사인 줄 알았어요.
예, 예. 아!
그래가지고 너무 꼬치꼬치 물으셔가지고
<laughs> 진짜 뭐를 물어보셨어요?
아니, 운영하시나.
<laughs> 아니, 저희가
지금 오늘도 운영하고 계시나.
이런까지. 그래서 나 지금
그러셨구나.
<laughs> 이분도 긴장하셨었어요, 아까.
많이 당황하셨구나. 많이 당황했어요.
그러니까.